가톨릭대 의대에서 논술로 나왔던 테마입니다. 가톨릭대 의대 논술 어렵다고 정평이나 있죠. 아니에요. 어려워봤자지. 왜냐면 제가 이거 나왔던 때 시험 보러 갔거든요. 무슨 생각인지 알아요? 시험 문제 딱 보자마자 아, 울산대 의대 넣을걸. 내가 가톨릭대 넣어서 생돈 들여서 이렇게 시시한 시험 보러 왔나. 가톨릭대 의대가 어렵다고 정평이 나 있었고 내가 그냥 평가만 듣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실제로 내가 문제를 직접 다 확인했었어서 어려운 거였어. 어려웠어. 맞아. 맞는데 그 내가 시험 보러 갔던 해부터 아니야. 어. 아, 물론 오해하지 마세요. 정병훈이 난이도를 바꿨다 이런 거 아니에요. 지금도 연세대 치의에는 저는 갈 수 있습니다. 가려고 맘먹으면 갈 수 있고요. 장학금 컨트롤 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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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. 딱 이렇게 이 정도 쓰면은 추합 몇 번 뜰까 뭐 이런 거 이렇게 연구할 수 있어요. 아니면 딱 그런 거 있지. 몇 점이 합격권일까 합격 컷 베팅하고 싶을 때 있잖아. 컷에 해당할 만한 점수 어치만 딱 써서 내는 거야. 어, 어, 그러면 이제 보면 알지. 참고로 제가 연세대 전전 합격했을 때 써서 낸 게 칠십사 점 어치입니다. 백 점 만점에. 수학 육십 점 어치, 과학 십사 점 어치. 내가 써낸 걸 다 맞았다고 채점 당하면 칠십사 점 정도 나올 거라고 예상하는 정도로 냈는데 합격하더라고. 최초합이더라고.